안녕하세요. 어, 오렌지입니다. 아, 저희 지금 이 창고인데요. 한번 쭉 한번 보실까요? 여기 창고 한번 좀 보여주세요. 저희 물류 창고. 아, 이렇게 물류 창고에 나와 있는데요. 저희가 그동안 고객님한테 배송을 보내고 나서 이제 약간의 뭐 불량이 좀 있거나 배송 도중에 파손이 조금 되거나 이런 뭐 대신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샘플 제작해 가지고 했던 제품 아니면 이제 촬영 상품으로 해서 약간의 오염이 돼서 판매할 수 없는, 저기 막 정상 제품으로 판매하기 좀 그런 거. 뭐 그냥 눈에 띄어서 이제 큰 문제 있는 것들은 다 배제하고 그런 제품들만 좀 모아가지고 저희가 어, 행사를 지금 진행하려고 합니다. 뭐 시중에 판매가에 지금 과감하게 저희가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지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, 어, 진행을 할 겁니다. 예정이 아니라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온 술, 어, 일부 판매된 금액의 일부 오 퍼센트는 어, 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좀 기부를 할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구매도 하시면서 아, 일부는 좋은 일에 쓰여진다고 생각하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모든 <laughs> 제품은 원가 이하로 판매하니까 뭐 구매하시는 분들은 나름은 좀 득템이 아닌가 싶고요. 필요하신 분이 있다라면 요 기회에 구매하시는 게 아주 절호의 찬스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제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저희가 이 팩가방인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한 까지 뭐 일 년에 뭐 거의 오천에서 만 개 정도 파는 제품이에요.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요 샘플 제품하고, 어, 그런 거의 뭐 그런 제품들이에요. 그냥 기스나 이런 것들은 거의 없고, 뭐 이렇게 저희가 일단 촬영하면서 약간씩 썼던 거, 어, 샘플로 받았던 거 이런 거. 요 앞에는 없고요. 여기 일단 블랙 두 칼라 있고요. 요거에 대한 거는 뭐 흠은 없어요. 그리고 이제 한 칼라 요거 두 개 전부 코드라 원단입니다. 두 개 여기 준비되어 있고, 음, 문제 없고요. 아, 여기도 또 두 개가 더 있네요. 요거는 한 칼라. 근데 여기서 한 개 제품인가? 어, 이것도 문제가 없네요. 어, 이것도 다 로고 다 되어 있고요. 코드라 원단으로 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블랙하모. 요거는 이제 샘플로 들어왔던 겁니다. 그래서 로고가 없어요. 저희 여기 부분이. 요것도 없고. 그렇지만 이 안에는 뭐 충실해서 다 깨끗하다는 거, 이런 거.
요런 제품. 그 다음에 카키색도 요것도 이제 샘플로 들어온 제품이고요. 그 대신 로고가 없고, 그 대신 요거는 이제 촬영 상품에서 어, 요 약간 좀 된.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이제, 이제 화롯대인데요. 이제 화롯대는 이제 뭐 시중에서도 많이 쓰는 불멍 화롯대입니다. 요건, 이건 중특대형 화롯대고 사이즈는 이 크기인데, 요걸로는 저희가 지금 한 열 개가량 있고, 뭐 특대형 아주 긴 것도 있어요. 잠깐 여기, 그 다음에 요거 대형, 요거 미니, 요거 상세 페이지는 저거 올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배송 나갔다가 좀 이 부분이 살짝 찍혀가지고 요 부분이 좀 찌그러졌다던가 요런 부분들이거든요. 지금 요, 여기 보시면 여기 요, 요렇게 좀 배송 도중에 여기 좀 찌그러졌잖아요. 요런 거. 아니면 사용은 안 하셨는데 고객님들이 필름을 이렇게 깎거나 이런 것들. 어, 그래서 이제 저희가, 그리고 이제 전시해 가지고 먼지가 껴서 이렇게 좀 먼지가 탄 제품들, 먼지가 좀 있죠. 요런 제품들, 요런 제품들은 저희가 과감하게 사십 퍼센트, 팩가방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할 생각이고요. 요 화롯대는 여기에 나와 있는 수량만큼 해가지고 진행토록 하겠습니다. 일 차 요렇게 두 가지만 하고요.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나중에 또 정리되는 대로 의자, 그 다음에 테이블, 야전침대 이렇게 쭉 이어서 좀 갈 예정입니다. 이참에 좀 저렴한 기회에 구매도 하시고 득템하시고 좋은 일에 또 참여를 해서 또 뿌듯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소개한 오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